쓰리피스로 사람을 죽일 수도 있나요? 그거 쓰리피스 입은 이학주 때문인데요. 아, 아니요, 아니요. <laughs> 네, 안녕하세요. 배우 이학주입니다. 저의 집 마이 레코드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114는 아닌데 좀 고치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제가 MBTI가 INFP, 맞아요. 여기 다 나와 있네. INTP도 나왔고 INFP도 나와가지고 밥덩이로 데뷔했다. 밥덩이로 거의 제가 학교 다니면서 학교 동기 형이랑 같이 단편 영화를 찍었던 건데 이게 데뷔로 이렇게 들어갈 줄 몰랐는데 데뷔네요. 교회 다닐 때 회장도 했었어요. 중고등부. 대학생이 되면서 안 할 수가 없죠. 회장 <laughs> 출신인데. 잠깐 잠깐 나갔었죠. 예. 알함브라에서 강렬하게 많은 분들이 기억해 주시고, 아, 오나의 귀신님도 되게 잘 기억해 주시고, 저스티스 멜로가 체질, 멜로가 체질도 조금 잠깐 잠깐 나왔는데 그걸 다 <laughs> 기억을 해주시더라고요. 사실 아무 의미가 없어서 제가 말하기 좀 그런데 콜라 브랜드 그거로 그냥 지어보자 라고 했는데 아무래도 그게 있으니까 비슷하게 콕 칼라 하면 비슷하잖아요. <laughs> 맨 처음에 그렇게 만들었다가 이상하게 그때 I'm 넣고 싶어가지고 중간에 바꿨어요. 중간에 I'm 코카콜라로. 뭐 어머니 아버지가 되게 많이 여행도 많이 데리고 가셨었고, 동생이랑 한번 뭐 싸우다가도 되게 다음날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이 또 행동하게 되고, 뭐 방송을 하면서 생계가 힘들 때 동생이 회사에 취직해서 돈을 이렇게 줬었거든요. <laughs> 그래가지고 뭐 저는 잘해줘야 되는 입장이고 여동생과 사이가 매우 좋다 이런 것까지 누가. <laughs> 제가 맨 처음에 이 타이틀에 제 얼굴이 뜨는 걸 보면서 너무 놀랐어요. 너무 감격스러웠어. 좋았어가지고.
목소리가 떨리지 않도록 조심하고. 정신 차려!
밖에 나와서 처음으로 찍는 영화였어가지고 되게 정신을 못 차렸었는데 이 장면이 기억에 남아요. 한 일주일 전에 캐스팅이 됐어요. 감독님이 제가 아르바이트 하는 곳에 오셔가지고 여기서 얼마 받냐라고 물어보셨는데 30만 원 받습니다. 그랬더니 그거 내가 줄 테니까. <laughs> 근데 이게 외울 게 너무 많더라고요. 그냥 느낌대로 <laughs> 그냥 외워서 했었죠. 이예림님이 연기도 잘하고 얼굴도 좋고 앞으로 멋진 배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6년 전에, 벌써 6년 전에. 아직도 그 마음이 변치 않았으면 좋겠는데. 여기 무슨 봉선인가 뭔가 하는 여자인데 맞죠? 그 TV에 나오는. 우리 아버지 노린 거면 우리 아버지 개털이라고 꼬셔봤자 하나도 나올 거 없다고 헛수고하지 말라고 하잖아요. 아, 이게요? <laughs> 너무 창피하네. 상대방 말을 듣지도 않네요, 이 사람이. <laughs> 이때 제가 너무 긴장을 많이 해가지고 말도 엄청 빨리 하고 좀 지금 보니까 <laughs> 웃긴 매력이 있네요.
뭐 좋아해요?
매일 2시간씩 달립니다. 싸움을 못하니까 언제 어디서든 달릴 준비가 되어 있어야죠 하면서 가는 씬이 있는데 그게 생각나요. 근데 중간에 재밌는 남자 좋다고 하니까 그 개그극단 들어간 게 개웃김. 실행력 오지네. 뭐 이거 진짜 진짜 좀 대단한 것 같아요. 이렇게 자기 인생을 살짝 바꾸는 정도의 어떤, 실제로 얘는 곧 개그맨이 됐잖아요. 그런 게 참 어떤 면에서는 뭐 매력으로 <laughs> 볼 수도 있겠죠. 네. 도망가는 것만 빼면.
순서야, 나 버리지 마. 나 버리면 안 돼.
동물이다라는 생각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계속 뭐 어떤 제반 사항이나 이런 걸 잊어버리고 되게 굶주린 하이에나라고 생각을 되게 해놓고 하면은 좋겠다라는 생각을 계속 했었죠. 제가 죽고 나서 시청률 폭발적으로 상승하는 걸 보면서 <laughs> 아쉬움이 있었죠. 나 이 둘 케미 너무 좋아. 둘이 작품 하나만 더 해줘. 그럼 벌써 3개가 되는데 저도 금방 또 같이 할 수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많이 합니다. 만약에 태주 팔 한쪽 안 다쳤으면 태주가 이겼을 듯. 글쎄요, 한소희 씨는 싸우면 지질 않습니다. 사람을 미치게 하는 것은 말을 하다 마는 것이 아니라 이학주의 쓰리피스 슈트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죠? 무슨 느낌인지 알겠네. 친구들도 많이 보내주고 동생도 막 퍼더 날라주고. 쓰리피스로 사람을 죽일 수도 있나요? 그거 <laughs> 쓰리피스 입은 이학주 때문인데요. 이렇게 <laughs> 써주셨는데 쓰리피스로 사람이 죽을 수도 있나요? 그리고 글쎄요, 죽을 수는 없을 텐데. 저도 생각 안 해봤는데, 왜냐면 제가 수트를 입은 게 마이네임이 처음인가? 그럴 거예요. 저도 지금 아직 분석이 안 돼가지고 모르겠는데 왜 그럴까요? 아니요. <laughs> 아니, 수트가 다 좋은 것들이 입혀주셔서 그런 것 같아요. 다 더 좋은 것들이 입으면은 다 그러잖아요. 이거는 못 보거든. <laughs> 봉인 해제부터 다 알겠어요. 이때 정말 맞추기가 싫더라고요. <laughs> 맞추기 싫은 게 아니라 맞추는 것도 정신이 없고 맞췄을 때 나가서 춤춰야 된다는 그런 압박감도 있었고, 다행히도 김희철 선배님이 이렇게 앞에서 춰주시니까 제가 겨우 따라서 춘 거지, 진짜 춤 누구 남의 앞에서 추는 거를 그렇게 좋아하진 않아요. 보는 사람도 창피하잖아요. 근데 언젠가 한번 춤을 되게 잘 추는 드라마나 영화를 하게 돼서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싶어요. 얼굴 빨개진 거 봐. 너무 귀엽당. 이게 모르겠어요.
모두가 빨개질 거예요. 거기 나가서 갑자기 저 카레 춤도 몰라요. <laughs> 학주님 팔이랑 몸통이랑 다리 다 따로 노는 거 너무 귀여우심. 부부의 세계 19세라서 학주님을 전혀 몰랐는데 처음으로 아형에서 귀엽게 춤을 추시고 그러니까 악역 모습이 상상이 안 가요. 뭐 기회가 된다면은 뭐 이렇게 될 수 있죠. 이제 다 보여드린 것 같기도 한데 <laughs> 어떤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는 게 있다면은 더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지금까지 저 이학주의 진마이 레코드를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에스콰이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려요. 꼭.